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이번 방송은 스포츠와 관련한 음, 좀 철학적 얘기를 할까 합니다. 뭐 철학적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좀 우리가 고민하고 한번 생각해 볼 그런 그 문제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음, 지금 제 바로 여기 옆에 사진에 에, 선수가 보이죠? 어, 세계적인 어, 축구 스타, 세계 최고의 축구 스타죠. 아, 아르헨티나 아, 국적의 리오넬 메시 선수, 지금 프랑스 파리 생제르맹 소속 어, 선수이죠. 뭐 이 선수야 뭐 그 축구 실력으로서는 세계 최고고, 또 그래서 어, 세계적인 또 인기를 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음, 돈, 돈도 어마어마 벌었죠. 음, 그 아마 그 한 해 수입으로 뭐 어, 샐러리하고 그 다음에 그 스폰서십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그 금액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리오넬 메시 선수는 어 아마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아마 일, 이위를 다투는 아마 그 농구 르브론 제임스, 엔비에이 스타 르브론 제임스하고 아마 일, 이위를 어, 다툴 겁니다. 아, 요즘에는 뭐 세계 최고의 스타이죠, 스타. 예, 스타. 어, 그런데 음, 저는 오늘 제목과 같이 이 리오넬 메시 선수가 과연 아, 뭐 스포츠 스타인 점에서는 뭐 이론의 여지가 없죠. 모두들 다 스포츠 스타로 여기는데, 과연 그러나 어, 이 리오넬 메시 선수가 음, 스포츠 영웅일까? 우리가 영웅으로, 히어로, 영웅으로 우리가 아, 부를 수 있을까? 저는 그 점에 있어서는 아, 회의적이다. 아직까지는 영웅의 반열에 오르지 못했다. 물론 나중에 뭐 어, 은퇴 이후에 삶을 어떻게 또 어, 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어, 사회에, 우리 인간 사회에 어떤 그 긍정적으로 공익적으로 크게 기여를 한다면 영웅이라고 불릴 수 있을 텐데, 그러나 어, 다른 선수들을 보면 어, 스포츠 스타 중에서 다른 선수들을 보면 어, 지금 현역이지만 영웅이라고 불리울 그러한 그 행위를 보이는 선수들이 적지 않거든요. 이 리오넬 메시 선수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그 호나우두 선수, 호날두, 호날두 선수, 어, 포르투갈의 호날두 선수 같은 경우는 물론 지금 뭐 그 이른바 노쇼 때문에 일부 국내 축구 팬들에 대해서는 이제 공적이 됐지만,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는 상당히 그 존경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사회적으로 공익적으로 어, 큰 어떤 선행, 에, 자선 행위를 많이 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이 호날두 선수를 어, 스포츠 스타를 넘어서 어, 영웅으로 또 그렇게 에, 부르고 칭송하고 있습니다. 뭐 호날두 선수뿐만 아니라 많은 뭐 미국이나 유럽의 많은 스포츠 스타들, 돈 많이 버는 스타 선수들은 적지 않은 선수가 아, 이러한 뭐 어린이 병원이라든가 그런 데에 후원을 한다거나 금전적으로, 또는 자신의 이름을 딴 어떤 이런 공익적인 성격의 재단을 만들어서 사회적으로 큰 아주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런 선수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런 선수들은 스포츠 영웅이라고도 또 부름, 어, 부를 수가 있겠죠. 그런데 리오넬 메시 선수를, 메시 선수는 글쎄요, 이렇게 드러나지 않게 몰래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는, 음, 해서 언론에는 잘 드러나지 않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 다른 선수에 비해서 리오넬 메시 선수가 그런 좋은 일을 했다는 그런 뉴스를 저는 접해본 기억이 없습니다. 음. 음, 리오넬 메시 선수를 좋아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듣기에 거슬리, 거슬리는 지금 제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 리오넬 메시 선수를 이렇게 얘기를 하느냐, 나쁜 쪽으로. 최근에 리오넬 메시 선수에 대해서 국제 스포츠계 일각에서 아주 안 좋게 지금 음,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그 평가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리오넬 메시 선수가 어, 이른바 평판 세탁 또는 스포츠 워싱의 도구로 지금 음, 악용되고 있다. 그런 지금 어, 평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제 평판 세탁, 그러니까 reputation laundering이라고 하죠. 어, 우리가 뭐 자금 세탁 이런 말도 있지만 아무튼 그런 취지, 그런 안 좋은 쪽 의미로서 reputation laundering, 그러니까 평판 세탁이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이제 이천 년대에 들어서 해외 일부 매체에서 이제 쓰여, 간혹 쓰여진 단어인데 지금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통용되고 있는데 뭐냐? 어느 사람이나 조직이 또 여기 뭐 여기는 뭐 국가가, 국가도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자신에게 이렇게 씌워진 어떤 부정적 이미지, 평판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나 단체의 어떤 긍정적인 평판 아니나 이미지를 악용하는 거, 악용하는 그런 활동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평판 세탁이라고 하고요. 이것이 스포츠 분야에서는 이제 스포츠 워싱이라는 말, 뭐 스포츠 세탁 이렇게 번역, 번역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스포츠 워싱이라는 걸로 쓰여집니다. 어, 최근에 이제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과 관련해서 이 중국 정부의 어떤 반인권적인 행태를, 어, 빗대서 그것을 이제 보고 이 올림픽 개최 이런 것들을 이제 스포츠 워싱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마 대표적인 스포츠 워싱의 사례가 과거 천구백삼십육 년 독일 나치 정권이 베를린 올림픽을 하계 올림픽을 개최한 것, 이제 그것을 음, 스포츠 워싱의 이제 대표적인 사례로 꼽고 있는데요. 이 왜 리오넬 메시 선수가 이런 스포츠 워싱과 관련해서 구설수에 올랐느냐? 이 리오넬 메시 선수가 사우디아라비아 정부 관광청, 그러니까 정부, 정부죠. 정부의, 에, 사우디 정부의 어떤 그 선전 홍보에 그 그냥 매, 매개체로 지금 그 이용이 되고 있는 현실이 있습니다. 이 사진도 뭐냐면 최근에 사우디 정부 측 트위터 계정에 리오넬 메시 선수가 사우디 정부의 초청을 받아서 어, 이 사우디에 방문했다. 아, 그리고 이것을 이제 알리는 트위터의 이제 그 영상이거든요. 이 사진 영상이. 그, 그래서 이제 그 사우디 정부 뭐 왕가의 공주로부터 환대를 받고 사우디 정부의 이제 그 명예대사, 명예 홍보대사로도 또 이제 위촉이 됐단 말이죠. 근데 왜 비난을 받느냐? 사우디 정부가 최근에 반인권적인 뭐 언론인 그, 그 집권 세력 왕가가 그 언론인을 또 어, 살해했다고 하는 거의 뭐 그건 사실로 굳어지고 있죠. 그 그런 이제 또 그 저 비판을 받아 받고 그다음에 또 반인권적인 형태, 특히 여성들 아, 에 대한 이런 반인권적인 행태로 인해서 상당히 국제사회에서 이제 비난을 받고 있는데, 이런 리오넬 메시 선수를 이렇게 이용하는 것이 과연 그들 이용하는 것은 사우디아라비아 정부가 자신들에게 쓰여진 그런 부정적 이미지 이런 거를 이제 이 상쇄시키기 위해서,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런 리오넬 메시 선수, 스타 선수에 대한 어떤 그런 그 관심, 음? 인기도 이것을 지금 이용해서 하는 것 아니냐, 그런 의심을 사고 있고 또 의혹을 받는다는 얘기죠. 뭐 사우디 정부는 최근에는 뭐 그 골프 팬들은 잘 아시겠지만 세계 남자 프로 골프 투어 피지에이의 라이벌 투어를 지금 음, 출범시키려고 하는 것이죠. 아주 막대한 자본을 국부 펀드를 어, 내세워서 국부 펀드로서 이 피지에이의 라이벌 투어를 출범시키는 것, 이것도 일각, 일각에서는 이런 스포츠 워싱의 하나의 사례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리오넬 메시 선수의 이러한 어떻게 보면 사회적, 공익적 어떤 행위보다는, 자선보다는 이런 비즈니스에 더 관심을 보이는 행태를 보인다면 리오넬 메시 선수는 스포츠 스타인지는 모르지만 스포츠 영웅으로 인정받기는 어렵겠다라고 하는 거. 네. 그래서 바로 이 스타와 영웅의 차이는 뭐냐? 과연 사, 그 사회에 그, 어, 뭐 국제적인 스포츠 스타라면 어떻게 보면 국제적으로 우리 인간 사회에 얼마만큼 공익적인 기여를 했느냐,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느냐, 그것이 스타와 영웅의 그 차이다라고 하, 어, 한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거는 뭐 해외 스포츠 스타뿐만 아니라 우리 국제, 우리 국내의 스포츠 선수, 스포츠 스타에게도 적용되는, 꼭 뭐 스포츠 스타뿐만 아니라 다른 뭐 일반 연예인, 어떤 그 우리가 공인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연예인 그 스타에게도 해당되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에 있어서 한번 스포츠 스타와 스포츠 영웅은 뭐가 다른가라는 점에 대해서 한번 최근에 국제적으로 지금 음 좀 비판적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리오넬 메시 선수의 행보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어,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어, 다음 방송에서 또 좋은 얘기를 가지고 여러분 같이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